안녕하세요. 이천구 년 새해에 인사드리는 이민하의 IT 묻어가기 시간입니다. 네, 오늘도 어김없이 작년에 이어서 이 년에 걸쳐 저희와 함께하고 계시는 김정철 씨 나와주셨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김정철 씨, 새해 복 많이 받으셨나요?
예. 예, 새해 복 많이 받았고 무엇보다 그 다나와에 지금 이 년째 계속 무사히 나왔다는 게 정말 큰 복인 것 같습니다.
<laughs> 네. <laughs> 네, 너무 반가워요.
안 잘리고. 예, 반갑습니다.
올해도 무사히 <laughs> 저희가, 저도 그렇고, 네.
예. 예, 예. 이천십 년까지 버텨보겠습니다.
<laughs> 네, 여러분들이 원하실지 모르시겠, 모르겠지만 <laughs> 아닙니다.
<laughs> 어, <laughs> 무슨 뜻이죠? <laughs>
<laughs> 네, 올해도 빠질 수 없는 지난 방송에 대한 댓글 이야기를 지금 해볼 텐데요.
예.
댓글 중에 어, 아이티에 관한 게 아니라 코어 아이 세븐에 대한 이런 구체적인 질문이 눈에 띄어서 좀 뽑아봤어요.
예. 예.
닉네임 케이에이치제이 일육일구님의 댓글인데요.
예.
어, 코어 아이 세븐이 다른 이름으로 출시된다고 하던데 어떻게 된 거냐.
예. 예.
무슨 코어 아이 파이브로 이름을 붙여서 나올 가능성이 있다고 하는데요.
예.
좀 자세히 설명 좀 해주세요.
뭐 자세한 거는 뭐 내년, 아니, 내년이 아니죠. 올해죠. 올해 나와야 알겠지만 그 작년에 인텔이 발표한 새로운 씨피유 브랜드의 정확한 명칭은 그 코어 아이 세븐이라기보다는 코어가 정확한 씨피유 브랜드고요.
네.
아이 세븐은 식별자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그 아이 세븐 부분은 가변적이죠.
음,
그래서 아이식스나 아이파이브가 올해 나올 가능성이 있고, 이게 그 아이, 코어 아이 세븐에 비해서 보급형 씨피유 브랜드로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. 근데 뭐 이거는 인텔 측에서도 어느 정도 인정을 하는데 그걸 공식적으로 언급은 하진 않았습니다.
네.
아직. 그게 언제쯤 정확히 제품이 나오겠다.
아.
근데 이제 그 아이식스나 아이파이브로 그 브랜드로 나오는 거는 뭐 거의 기정사실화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.
네, 역시 간략하고 명쾌한 설명이었는데요.
예.
이쯤 되면 댓글 확실히 질문 해결됐을 거라고 생각하고요.
예.
네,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 순서 시작해볼까요?
예.
이천구 년 어려운 경제 속에서 IT, 디지털 분야에선 과연 어떤 것들이 주목받을까? 지금부터 IT 묻어가기와 함께 알아보자.
새해가 되면은 어떤 그 언론기관이나 어떤 매체에서도 그 전망을 합니다. 근데 뭐 저희도 어떻게 보면 좀 구태의연한데 그래도 뭐 시류를 따라가는 게 안전하고, 예, 방송도 좀 다른 데 좀 따라가야지 뭐 굳건해질 것 같아서 저희도 예, 묻어가야죠.
네. 그쵸? <laughs> 네. 또 저희 프로그램 이름이 묻어가기잖아요.
예, <laughs> 알겠습니다.
그렇죠. <laughs> 네, 그러면 올해 IT 업계가 어떨까요?
예.
솔직히 작년부터 경기 불황이 진짜 쭉 이어지, 이어져 오고 있잖아요, 지금까지.
예, 예.
그래서 올해 삼월까지가 더욱 힘들 거라는 전망도 있던데.
예, 맞습니다. 일단 그 한 조사기관에서 조사를 했는데요. 백칠 개 기업을 대상으로 조사를 했습니다.
네.
그런데 한 그, 그 중에서 한 칠십팔 퍼센트, 그러니까 팔십사 개 기업이 금년, 그 작년보다 올해가 훨씬 더 악화될 것이라고 비관적인 전망을 했습니다. 근데 이제 저로서도 그 아이티나 디지털 업계를 봤을 때 사실 굉장히 위축될 거는 확실하고요.
아,
그 이유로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그 국가 정책이 사실 지금 이명박 대통령께서 IT 업계를 그렇게 좋아하지를 않으십니다.
아, 그런가요?
예, 예, 아이티로서는 뭐 경제를 일으킬 수 없다 그렇게 판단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 IT 쪽에 뭐 정책이라든지 그런 게 좀 힘을 실어 주셔도 사실 어려운데 올해 보면은 또 오히려 규제나 더 늘어날 것 같고 그래서 그런 점에서 이제 정책이나 규제상에서 좀 어려운 게 좀 있고요.
네. 아, 네.
그 다음에 이제 전 세계적인 경기 저하는 뭐 작년부터 꾸준했고요.
그쵸.
그리고 이제 환율 불안이 있습니다. 이게 환율 불안이 어떻게 보면은 뭐 안 사면 그만인데 뭐 그런 게 있는데 외국에서 이 수입하는 업체들 같은 경우에는 그 수입 자체가 굉장히 힘들어진 업체들도 많습니다.
네.
그래서 그 에스모사 같은 경우에는 뭐 원래 출시해야 하는 그 제품군에서 오십 퍼센트만 지금 출시를 하고 있습니다. 환율이 안 맞기 때문에, 팔면 적자이기 때문에.
아, 아,
그리고 또 어떤 또 회사 같은 경우에는 디지털 사업 분야를 거의 없애야 된다. 뭐 생활 가전만 남기고 그런 극단적인 선택까지 하고 있을 정도로 지금 뭐 수입사들이 어려운 상태입니다. 그래서 예, 그래서 이 정책과 세계적인 경기 저하 그리고 환율 불안 이 세 가지 요소가 아이티와 디지털 업계에 좀 암운을 드리우고 있습니다.
정말 어렵네요. 네. 네, 정말 지금 말만 이렇게 들어도 정말 앞으로 너무 안 좋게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좀 긍정적인 전망은 없나요?
<laughs> 예. 아, 긍정적인 전망은 이제 뭐 새로 이 올해 좀 히트할 그 제품군을 알아보면 그런 거는 이제 좀 히트를 할 거니까요, 작년보다.
그 속에서? 네.
그런 점에서는 약간 긍정적인 전망을 몇 가지 할 수 있겠죠.
네, 이렇게 좋은 전망들도 있다고 하셨는데 그럼 올 한 해 어떤 것들이 더 이슈를 끌 것인지 지금부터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 텐데요.
네.
먼저 위피 의무화가 폐지됐잖아요.
그렇죠. 예.
네, 그것과 함께 이제 스마트폰 시장이 술렁이고 있어요.
예, 예.
이제 스마트폰 시장은 올해 어떻게 나갈지 좀 전망 좀 해주세요.
예, 뭐 그 위피 폐지와 스마트폰의 그런 이렇게 좀 스마트폰이 많이 출시되는 거는 직접적인 상관관계는 없지만 일단 그 애니콜하고 엘지에서 사이언에서 약 삼십여 종의 스마트폰을 구-, 그 올해 출시할 예정입니다.
네.
그래서 뭐 국내 그 삼십여 종이 다 출시될지 아니면 뭐 절반만 출시가 되더라도요, 뭐 한 열다섯 종 가까이가 출시가 될 텐데요. 이렇게 될 경우에는 기존 휴대폰 수요의 상당 부분을 스마트폰이 대체를 하게 됩니다.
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그 위피가 폐지되면 그 해외 휴대폰이죠.
네.
해외 스마트폰, 그리고 스마트폰뿐만 아니라 해외 휴대폰들도 어, 옛날보다는 좀 더 그 자연스럽게 국내에 들어올 수가 있죠. 그리고 그, 그 스마트폰 외에도 그 엠아이디라고 그 mobile internet device라고 그 미니 노트북보다 더 작은 크기의 인터넷을 할 수 있는 단말기 있죠. 예, 이런 것도 그 지난해 말에 삼보와 육영에서 출시가 됐는데요. 사실 이 부분은 그 사용자들 선호보다는 제조사에서 많이 밀고 있습니다. 그리고 특히 인텔이 좀 적극적으로 그 엠아이디를 육성시킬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.
아, 네, 알겠습니다.
예.
뭐 엠아이디 하면 미드도 생각나고, 네, 미드 좋아하시나요?
예. <laughs> 예, 뭐 일드도 좋아하고 한드도 좋아하고, 예, 미드도 좋아합니다.
네.
예쁜 여자 나오면 다 좋아합니다.
<laughs> 아, 네, 그런가요?
여주인공만 봅니다. 예.
그럼 머리도 빨리 기시고 <laughs> 이런 건 넘어가고. 네, 지난번에 저희가 농담으로 얘기를 하긴 했지만 뭐 경기가 안 좋아지면 여자분들의 치마가 짧아진다.
예. 예. 네. 예, 미니스커트가 유행을 하죠.
네, 네, 갑자기 말씀이 빨라지시는데, 네, 그런, <laughs> 그런 말이 있잖아요.
<laughs> 긍정적인 현상입니다. 예.
올해도 그런 열풍이 계속될까요? 디지털계에도?
예, 일단 미니 노트북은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굉장히 히트를 할 가능성이 많고요. 일단 제 예상으로는 아마 뭐 최소 한 삼천만 대 정도는 팔리지 않을까 생각되고요. 근데 이제 그 미니 노트북이 현재는 가격대가 한 사십에서 육십만 원대에서 대부분 형성이 됩니다.
아,
근데 올해는 그 미니 노트북이 좀 더 양극화되면서 어, 저렴한 거는 뭐 이십만 원대의 미니 노트북도 출시가 되고요.
네.
중국산이나 대만산 위주로요. 그리고 좀 아수스의 이피씨 같은 그 좀 고급형 버전이 새로 출시되는 거는 뭐 칠십만 원대 이상으로 출시가 될 수도 있고요. 그리고 소니에서도 현재 넷북이 나온다는 루머가 있고 애플에서도 나온다는 얘기가 있는데요.
네.
이 소니나 애플에서 나오는 제품들은 아마도 뭐 백만 원대에 가까운 좀 고가의 넷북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
아, 음.
그래서 이 미니 노트북이 가격대가 양극화되고 기능도 어느 정도 분리가 되는 그런 뭐 성숙기, 시장 성숙기가 될, 될 가능성이 많죠.
네. 아, 정말 작년만 해도 이제 어, 미니 노트북이 나왔다.
예. 예.
이게 정말 처음 이슈화가 되는 단계였는데 이제는 그야말로 성숙기에 다다르는 해가 될 거란 말씀이시네요.
예. 예. 예, 그리고 올해는 그 미니 노트북처럼 저렴한 노트북 외에도 기존에 작년에 그 컴퓨터 업계들이 컴퓨터를 예상보다 많이 못 팔았거든요.
네.
그래서 이 못 팔면서 올해는 뭐 인텔의 새로운 씨피유나 운영체제가 좀 바뀌는 시기이기 때문에 재고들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.
아,
그런 재고들이 올해 좀 저렴하게 많이 나올 예정이기 때문에 뭐 컴퓨터를 뭐 좀 약간 구사양이라도 바꾸시려는 분들에게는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겠죠.
아, 업그레이드하기에 절호의 기회네요, 올해가.
예, 그렇습니다. 예.
네, IPTV나 인터넷 전화가 이제 작년부터 시장을 조금씩 성, 형성하기 시작했잖아요.
예, 예.
그러면서 올 한 해 동안에는 본격적인 시장이 만들어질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하는 분들이 많은데, 이런 인터넷 매체 기반의 시장에는 올 한 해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?
예. 예. 예, 일단은 그 뭐 이것도 경제가 어려워졌기 때문에 그 인터넷 전화 같은 경우는 요금이 좀 저렴하죠. 그래서 그런 사, 사용자들, 소비자들의 소비 성향하고도 좀 마, 맞아 떨어지고요.
네, 그쵸.
그 다음에 지난해까지는 그 공칠공이라는 그 번호를 붙여야 해서 그게 좀 어떻게 보면 스팸 전화처럼 인식이 됐었거든요.
네. 그쵸. 좀 헷갈리죠, 아무래도.
예. 예, 그런데 이제 그 번호 이동을 자유롭게 집 전화를 인터넷 전화 그 폰 번호처럼 사용할 수 있는 이런 법안이 통과됐기 때문에 현재 올해에는 인터넷 전화의 보급률이 굉장히 늘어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
네.
그리고 그 IPTV 같은 경우는 그 또 대기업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대기업들이 사실 신규 투자가 좀 주저가 되는 상황인데요. 요즘 경기가 안 좋으니까요. 뭐 인터넷 망은 이미 인프라가 잘 깔려 있기 때문에 기존 망을 이용한 사업이기 때문에 올 한 해 대기업들이 많이 투자를 해서 이쪽 IPTV 시장도 많이 활성화될 가능성이 있습니다.
네. 네, 이렇게 인터넷 매체 기반의 시장도 올해 좀 활성화가 될 것이다, 이렇게 보고 계신 것 같은데요.
네. 예.
그럼 지난 시간에 이제 이천팔 년을 마무리하면서 오픈소스에 관한 이야기도 했어요.
예.
오픈소스, 그러면 이제 작년 이야기 말고 올해는 어떤 식으로 펼쳐져 갈 것인지.
예. 그럼 뭐 그 사실은 경기가 어렵다 보니까 아주 뭐 새로운 전망 같은 건 많지가 않습니다. 사실 작년에 좀 이슈가 됐던 게 좀 이어지는 시기인데요.
네.
오픈소스도 마찬가지로 작년에 이미 좀 많이 그 기업들도 오픈소스 소프트웨어를 많이 사용을 했습니다. 그게 그 오픈소스를 사용하게 되면 사실 배우는 데는 시간이 더 걸리거든요.
네.
그런데 비용은 상당히 절감이 됩니다. 지금 경기가 안 좋으니까 올해도 아마 기업들이 그런 오픈소스를 많이 채택할 가능성이 있고요.
네.
그 다음에 이제 모바일용 오픈소스가 또 있는데요. 그 구글의 안드로이드라는 오픈소스가 그 올해 뭐, 뭐 작년 말부터 출시가 돼서 올해 또 국내에 들어올 예정이고요. 그 다음에 그 리눅스의 리모라는 운영체제도 역시 국내 뭐 사월 이후에 선보일 예정입니다. 그리고 노키아라고 세계 일 위의 휴대폰 업체에서 만드는 심비안이라는 운영체제가 있는데요.
네.
이 심비안이라는 운영체제도 작년에 그 오픈소스 재단을 설립을 했습니다. 어떻게 보면 세계 일, 이, 삼 위 업체가 될 수도 있는데 내년 올해는 그 세계의 모바일용 운영체제가 출시가 되면서 그 이 오픈소스 자체가 굉장히 대두가 이슈가 될 것 같습니다.
음.
네.
예.
뭐 오픈소스 관련해서 별 이슈가 없을 것처럼 말씀을 하셨는데 <laughs> 올해도 좀 전망이 아, 비슷하긴 하죠.
<laughs> 예, 예. 근데 뭐 작년 얘기랑 좀 이어지는, 예, 이어지는 내용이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고요.
네.
아무래도 오픈소스가 좀 저렴하고 그러니까 뭐 앞으로는, 지금까지는 사람들이 좀 비싸더라도 편한 걸 찾았는데 앞으로는 좀 합리적인 소비를 위해서라면 자기가 필요한 건 오픈소스를 많이 이용하는 시대가 오지 않을까 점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
네, 이렇게 아이티와 디지털계 이슈를 좀 정리를 해봤는데요.
예.
좀 도움이 됐어요, 저한테는.
아, 예, 그렇습니까? 아, 다행입니다.
네, 작년에 뭐 배웠던 것들 올해도 조금씩 이렇게.
예. 예, 예. 오늘 좀 그 다소 암울한 전망을 했는데요. 뭐 올 한 해 그래도 그 좀 기적이 일어나서 뭐 소비자도 행복하고 제조사도 돈을 많이 버는 그런 어, 행복한 한 해가 됐으면 합니다.
네. 네, 오늘도 이렇게 많은 것 준비해 오시느라고 고생하셨을 텐데 또 여기서 끝, 예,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죠.
예, 예. 이만 슬슬, 예.
네, 오늘도 다알지 질문 들어가 보겠습니다.
<laughs> 예.
다알지란 이용자들이 자유롭게 지식과 노하우를 묻고 답하는 지식 공유 서비스입니다. 네, 닉네임 푸른 것인 그랑조님의 질문인데요.
예.
어, 사 기가 메모리 팻 포맷에서도 사 기가를 다 읽게 하려면 어떻게 하나요? 팻 삼십이 하려니 구형 디카에 안 돼서요? <laughs> 라고 질문을 해주셨어요.
예, 예.
네, 이 질문과 더불어서 이제 우리가 보통 디스크를 포맷할 때 보면 무슨 팻이나 엔티에프에스 뭐 이런 게 있고 또 팻은 십육, 삼십이 뭐 이런 종류가 있잖아요.
예. 예. 예, 예. 그렇죠.
네, 이런 방식들은 각각 어느 경우에 사용하는 건지 좀 궁금합니다.
있죠. 예. 그럼 그 먼저 그 그랑조님인가요?
네.
그분 질문하신 거는 제가 볼 때는 그 디카에서 직접 포맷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, 그 컴퓨터에서 포맷을 한 다음에 디카로 옮기면 좀 안 될 때가 있거든요.
네.
예, 그럴 경우에는 아마 디카에서 직접 포맷을 하시면 되고요.
아. 네.
디카에 따라서 뭐 이 기가 이상, 뭐 사 기가 이상은 인식을 아예 못하는 디카도 있습니다. 구형 디카 같은 경우. 그럴 경우에는 포맷을 어떻게 해도 사실 좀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
음.
그렇고요. 그 팻 같은 경우는 예전에 그 엠에스 도스, 도스 시절부터 그 윈도우, 도스나 윈도우가 그 포맷을 할 때 그 사용하는, 그 만드는 데이터 구조입니다.
네. 네.
구조.
아.
그래서 팻이 있었고요. 그 팻 삼십이는 나중에 그 삼십이 비트 운영체제인 윈도우 구십오 때에 나타난 거거든요. 그래서 윈도우 구십오가 출시되면서 그 팻 삼십이라는 그 데이터 구조를 지원을 했죠. 그래서 조금 더 진보된 형태입니다.
네.
근데 이, 이, 그 당시에는 그 뭐 메모리나 그런 게 작았죠.
음.
그래서 크게 뭐 정렬을 한다든지 뭐 거기에다 무슨 소스를 집어넣는다든지 그런 게 필요가 없었습니다.
네.
요즘 들어서 이제 뭐 일 기가다, 이 기가다, 뭐 삼 기가, 사 기가 엄청 커졌죠.
네.
이런 게 커지면서 그 예전처럼 단순하게 그냥 정렬하는 방식은 좀 안 돼, 그 좀 속도가 오히려 안 난다.
네.
그래서 만든 게 엔티에프에스라는 시스템 구조입니다. 예, 엔티에프에스 같은 경우에는 그 윈도우 엔티, 그 서버에서 쓰던 그런 형식인데요.
아. 네.
이게 요즘에선 발전해서 윈도우 엑스피에서도 쓰이고 있습니다.
음.
그래서 대용량 데이터를 그 쓰실 때는 포맷을 할 때 엔티에프에스로 포맷을 하시면 어, 조금 더 예전보다 빠르고 그 다음에 안정적이고 그 보안적으로도 뭐 더 안전하죠.
음. 아, 네, 알겠습니다. 좀 제가 어려웠던 질문을 나름대로 이제 뽑아서 질문한 건데, 예, 좀 정리가 되는 것 같아요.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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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뭐 일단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리면 팻 삼십이보다는 뭐 아주 작은 데이터가 아니면 엔티에프에스로 뭐 하드디스크나 메모리 카드를 포맷하는 게 요즘은 더 적합하다.
네. 음. 아.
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겁니다.
네, 오늘도 다알지 질문 좀 어떤 질문인지 미리 여쭤보지도 않고 시작한 건데 잘 대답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
예. 네, 예. 예.
네, 오늘 첫 방, 새해 첫 방인데 어떠셨어요?
예, 뭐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올 한 해도 계속해서 방송 나오게 돼서 너무 기쁩니다.
네.
예.
<laughs> 네, 저도 정말 영광이고요.
예.
앞으로도 쭉 계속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.
예, 알겠습니다.
네, 오늘도 설명 고맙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네, 오늘도 이민하의 IT 묻어가기 새해 첫 방송 무사하게 마쳤는데요. 네, 다음 시간에는 지금까지의 이슈 정리, 뭐 전망들 다 마치고요. 이제 새로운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